오케이, 자, 테스트 바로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자, 오늘 우리가 사과 강의 들었습니다. 사과 강의 들어봤는데 강의 자체는 어땠어요, 일단?
음,
이해는 잘 됐어?
네.
오케이. 어, 근데 왜 이렇게 자신감 없는데요? 왜, 왜? 아, 요즘 뭔 일 있나, 진짜?
아니요.
아, 피곤해서?
어, 이제 연휴가 끝났다는 생각에.
아, <laughs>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아, 근데 내신경인데 연휴가 어딨노? 우리 늘 삼백육십오 일 공부해야 된다, 아이가. 그치? 공부에 대한 열정이 막 끓어오른다, 아이가.
아, 근데,
그치? <laughs> 미안, 오케이. 자, 아, 근데 솔직히 그건 강의 자체 진짜 이해는 잘 됐어, 일단?
어,
내용 이해는 어땠어, 일단?
내용 이해는 보통?
음. 보통, 자, 내용이 솔직히 강의만 보고 힘들어. 봐서 알겠지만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그 뒤에 쌤이 뭘 하라고 한 거지?
복습.
그렇지. 복습 자료를 시킨 이유가 그거고 알겠지. 그럼 복습 자료 하고 나서는 조금 내용은 잘 기억나는 것 같아, 그러면?
네.
오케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모르면 바로 체크 들어간다, 알겠죠? <laughs> 자, 자, 농담이고. 자, 두 번째는, 자, 그리고 문법 포인트는 어땠어, 그러면? 이번에 왜냐면 사실 서술형 안 나오지, 이번 시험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서술형 출제 포인트보다는 오히려 어법으로 그냥 양지성다 출제 포인트를 조금 더 봐야 되긴 하거든? 그러면 어법 출제 포인트는 어땠어? 잘 이해됐어? 이번 주에?
음, 보통?
그냥 보통? <laughs> 정말 쏘쏘한 남자네요. <laughs> 자, 보통이라는 거는, 아, 그러면 아직은 조금만 우리가 안 채워지는 부분은 그래도 조금 있다는 얘기로 들리는데, 그치?
네.
그럼 봐봐. 그 부분은 일단 오늘 쌤하고 무조건 전부 다 채워가야 돼, 알겠지? 쌤하고 구글 테스트 하면서, 어, 이 부분 좀 이해가 안 됐어. 이 부분 조금 더 잡아야겠다 하는 부분을 쌤 꼼꼼한 테스트를 통해서 쌤이 해줄 테니까 오늘 테스트 무조건 잘 따라와야 돼, 안 따라와야 돼? 따라와야 돼, 알겠지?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거야. 자, 이번 시험, 아까도 얘기했지만 서술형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
안 나온다. 객관식만 나오지, 그치? 그때는 봐봐. 일단은 객관식만 나온다는 건 문맥 파악 문제가 많이 나온다, 적게 나온다?
많이 나와.
많이 나온다, 알겠지? 객관식만 나온다는 거야. 즉, 우리가 내용 사 단 정리야. 내용이 어떤 순서대로 이어지는 전, 이어지는지는 전부 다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이거는 외워야 되고, 알겠지? 두 번째, 키 어법 포인트가 있어, 알겠지? 여기서 얘기하는 큰 어법 포인트는 있단 말이야, 알겠지? 이거는 양지성다로 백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거의 백 퍼센트 한두 문제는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법 포인트도 전부 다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겠지, 그치? 그리고 거기다 우리는 커리큘럼 뭐지?
어,
예? 니, 님 커리큘럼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에센셜이죠, 니마.
아,
에센셜이죠. <laughs> 진짜 와, 덥다 더워. 와. 자, 에센셜이잖아, 그치? 잘 봐. 그러면 에센셜에서 가장 많이 강조하는 거 누구의 눈을 가지라고 해요?
그 선생님.
그렇지. 선생님의 눈을 가지라고 했지. 즉 출제자의 눈을 가지고 어떤 어법 포인트가 나올지에 대해서 예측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즉 능동적인 공부법을 하기 위해서 어법 포인트 찍고 우리가 실제로 대, 나중에 변형 문제 풀 때 혹은 복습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봐야 돼, 안 봐야 돼? 봐야 된다고 알겠지? 그걸 하기 위해서 오늘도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내용 들어가기 전에 키 어법 포인트 두 개만 조금 찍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이번에 어법 포인트 총 두 가지 나왔습니다. 크게 알겠지? 첫 번째 어법 포인트 뭐냐? 자, 관계사. 관계사 중에서 관계 대명사 얘기했어? 관계 부사 얘기했어?
부사요.
그렇지. 관계 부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었습니다. 알겠죠? 자, 기본적으로 관계 부사의 특징이 있었어. 관계 부사는 뒤에 문장이 어떻다고 했었지?
완전.
그렇지. 관계 대명사 가장 큰 차이점은 그거지, 그치? 즉 관계 대명사냐 관계 부사냐 문제 나왔을 때도 어디를 구조 분석하면 바로 문제 풀 수 있는 거야?
질문.
그렇지. 뒷문장을 구조 분석하면 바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근데 솔직히 관계 대명사든 관계 부사든 공통점은 뭐냐면 둘 다 명사절이야, 형용사절이야, 부사절이야?
형용사죠.
그렇지. 즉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선행사.
그렇지. 수식하는 선행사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치? 형용사절이 어렵다고 한 이유는 옛날부터 쌤이 얘기한 게 뭐냐면 이 명사구를 길게 하기 때문에 어렵다고 쌤이 옛날부터 얘기했어, 알겠지? 즉 근처에 있는 명사를 빠르게 찾아야 돼, 안 찾아야 돼? 찾아줘야 된다고 알겠지? 이거 찾는 연습을 계속 하도록 합시다, 알겠죠? 그래서 근처에 있는 선행사 먼저 확인해줘야 되고 특히 관계부사가 선행사가 중요한 이유가 있어. 왜냐? 어떤 선행사냐에 따라서 쓸 수 있는 접속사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렇지. 그럼 관계부사의 접속사 네 가지 뭐였지? that 제외하고
Where, when, why, how,
where, when, why. 그렇지. 이 네 가지를 뭘로 바꿀 수 있다?
that.
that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관계 부사는 일단 앞에 선행사의 어떤 뜻이냐에 따라서 이게 바뀐다는 거야, 알겠지? 그럼 반대로 생각했을 때 그러면 선행사가 생략이 돼도 뜻이 유추가 돼야 안 돼? 그치. 그럼 생략 될까 안 될까, 선행사?
되죠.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럼 접속사 생략 될까 안 될까?
되죠.
된다는 거야. 즉 단독 생략은 가능해, 불가능해? 둘 다 생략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야. 이건 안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근데 봐봐. 이게 where, when, why, how 우리가 that으로 바꿀 수 있다고 했잖아. 그럼 that으로 바꿨을 때는 앞에 선행사 생략 될까 안 될까? 잘 생각해봐. 유추가 돼야 안 돼? that으로 바꾸면.
안 되죠.
안 되지. 그러면 앞에 선행사, 선행사 생략 될까 안 될까? that일 때는.
안 되죠.
안 된다는 거야, 알겠지? 이해되지? 포인트는 이거야. 유추가 돼야 돼. 알겠지? 무조건 유추가 돼야 되고 그래서 그 선행사, 선행사를 잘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주면 된다는 거야, 알겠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이거 선행사와 같이 쓰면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어. Where, when, why, how 중에서 좀 특이한 접속사가 하나 있었어. 뭐였지?
How.
그렇지. How는 왜?
The way랑 how랑 같이.
그렇지. 즉 어법상 the way how라고 나오면 그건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틀려.
그렇지. 너희 학교에선 변형을 이런 걸 많이 낸다고 알겠지? 이런 거 저 이런 거 만약에 how절이 나왔어. 어, 이거 나오겠구나 생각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해줘야 된다고 알겠지? 별표 치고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첫 번째 관계 부사절이었습니다. 이게 알겠죠? 자, 두 번째로는 자, 뭐냐면 자, 형용사 부사 뒤에 어떤 게 나온 거였지?
Enough.
그렇지. enough to부정사가 나온 거였지. 그치? 잘 봐. 우리가 enough to부정사가 나오는 거는데, 잘 봐. 우리가 어 enough 자체가 품사가 몇 가지가 가능하다 했었지?
두 가지.
두 가지. 어떤 거?
형용사 부사.
그렇지. 형용사 아니면 부사가 된다고 했었지. 그치? 형용사일 때 해석법은 어떻게 돼?
충분한.
그렇지. 충분한. 진짜 말 그대로 형용사의 정석이지. 그치? 그래서 어떤 걸 수식한다?
명사.
그렇지. 명사를 수식한다는 거 알겠지? 그럼 앞에서 수식해야 돼? 뒤에서 수식해야 돼?
둘 다.
그렇지. 둘 다 된다는 거 알겠지? 즉 위치 상관 있다 없다? 없다는 거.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 알겠지? 자, 근데 부사를 쓸 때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부사를 쓸 때 우리가 그렇지.
충분히.
충분히라고 해석되지. 그치? 자, 앞에 형용사 아니면 부사가 있다고 했고 enough 뒤에 뒤에 뭐가 온다고?
To.
그렇지. to부정사가 온다고 했어. 그래서 enough to부정사 자체를 우리가 해석 어떻게 한다 했었어?
어, 뭐뭐 하는.
뭐? 삼,
어, 뭐였지?
이, 일. 체크. 이거 하나 잡고 들어갈게요. 뭐 동사 하기에 충분히 형용사하다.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알겠죠? 뭔 뜻이냐? 자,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문법도 문법인데 이 해석법 잘 알아야 되는 게 인과관계도 여기서 나와. 원인과 결과가 알겠지? 즉 형용사 하기에는 아니 자 동사 하기에는 충분히 형용사 하다는 거 알겠지? 오케이? 즉 동사를 하는 조건이 나와 안 나와? to부정사 하는 조건이 나와 안 나와?
어, 나오.
나온다는 거 알겠지? 뭐냐면 봐봐. to 그녀가 너무 예를 들면 자 차를 사기에 충분히 충분히 그녀는 부자다 이렇게 돼 있다고 해봐. 알겠지? 결국에는 차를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뭐야?
돈이 많아.
그렇지. 그녀가 돈이 많았다는 거야. 충분히 많았다는 거야. 알겠지? 즉 일치불일치 나올 수 있다 없다 여기서? 있다는 거야. 알겠지? 즉 일치불일치 나왔을 때 그러면 그 전, 전제 조건 원인과 결과 전부 다 따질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된다는 거야. enough to부정사 그냥 보면 안 돼. 그래서 문맥 파악할 때 우리가 철, 철저하게 봐야 된다 안 봐야 된다? 봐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결국에는 하나의 해석해서 특히 저런 enough to부정사 혹은 나중에 too to 구문 우리가 to부정사 관련된 이렇게 해석 방법이 있잖아. 그치? 그런 것에서 인과관계를 전부 다 따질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뭐냐? 이번에 나온 건 서술형이 있다고 했어? 객관식이 있다고 했어?
객관식.
객관식이 많으니까 알겠지? 오케이? 인과관계, 문맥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다, 맞추겠다는 거야. 알겠지? 이해되지? 그럼 enough to부정사 나오면 우리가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거기는?
네.
외워야 된다는 거야. 왜냐? 인과관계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 일치불일치가 나오거나 아니면 그 자리 자체를 빈칸을 뚫어버릴 수도 있지 그냥. 오케이? 그래서 이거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봐봐. 앞으로 근데 우리가 준서가 그게 그게 있어요. 뭐냐면 자, 전체적인 틀 자체는 그래도 대충 잘 봐. 알겠지? 문제 이거야. 꼼꼼하게 한글 해석을 봐, 안 봐?
음,
그, 그치. 그걸 잘 안 보잖아. 그치? 그럼 봐봐. 그것 때문에 사실 우리가 해석할 때도 조금, 어? 분명 내가 아는 내용인데 하고 흠칫하고 일단 멈추는 경향이 있어, 없어? 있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거 해석은 따로 외워야 다녀야 돼? 그렇지. 이번 시험 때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잖아. 왜냐? 그건 약점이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대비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알겠지? 그럼 봐봐. 이제 빈칸 할 거야. 곧 알겠지? 빈칸 하고 그리고 변형 문제도 풀 거야, 알겠지? 그러면 빈칸 할 때 일단은 그거에 대해서 해석, 좀, 해석 조금 기억을 해놔야 돼, 안 해놔야 돼? 해놔야겠지. 그럼 모르겠으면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제가
그렇지. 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쌤이 전부 다 잡아줄 거니까, 알겠지? 오케이? 자, 중요한 거는 근데 이 해석 전부 다 어디서 배우냐? 나중에 다음 커리큘럼에서 다 배운다고, 알겠지? 오케이? 즉, 정규 커리를 빨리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애초에 이런 고민을 할 이유가 없는 거야. 정규 커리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다음 커리에서 무조건 전부 다 하기 때문에 다음 커리 내신 끝나자마자 빡빡하게 달려야 돼, 안 달려야 돼? 이번 방어 엄청 중요하다, 알겠지? 이번 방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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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알겠지?
방학 일주일 좀,
아, 너네 학교 일주일이냐?
네,
그러면 비내신 기간, 알겠지? 중간고사 전까지가 좀 중요해, 알겠죠? 중, 중간고사 전까지 조금 빡세게 달릴 거니까, 알겠지? 그때까지 커리큘럼 최대한 많이 빼야 돼, 안 빼야 돼? 빼야 되겠지, 알겠지? 단어하고 같이, 알겠지? 근데 고등학생은 요즘 전보다 잘 외우니까 전보다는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전보다는. 자, 강의에 조금 더 초점 맞추시다. 우리 끝나고 나서, 알겠죠? 아, 말이 좀 샜는데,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이 해석 방법 좀 기억을 해놔야 된다.
네.
이번 내신 기간에, 알겠죠? 그 조금 채워서 이번 내신 철저하게 한번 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이해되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어법 포인트 두 가지 이렇게 찝어봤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어법 포인트 찝, 찝으면서 우리가 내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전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 자, 이번에 강의 봤잖아요. 그쵸? 전체 주제 한번 쌤한테 얘기해 보세요. 전체 주제는 뭐였어, 이번에?
전체 주제요?
응.
음,
주인공이 뭐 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했어.
자원봉사요.
그렇지. 자원봉사. 어떤 자원봉사였지? 뭐 하는 거였어? 정확하게 자원봉사 내용이.
집 짓는 거.
그렇지. 집 짓는 자원봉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본인의 감정, 본인이 어땠었는지, 그때 어떻게 느꼈는지가 전부 다 나와, 안 나와? 즉, 마, 즉 뭐야? 감정에 관련된 형용사나 부사가 많이 나온다, 적게 나온다?
많이 나요.
많이 나온다는 거야, 알겠지? 그럼 봐봐. 이 필자의 감정이 계속 적나라하게 긍정인지 부정인지 계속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신경변화 문제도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는 거야. 상과에 의해서 또 나온다고, 알겠지? 오케이? 결국엔 신경변화, 신경변화 문제가 이번에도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떤 신경인지, 혹은 그 신경에 따라서 그 자리에 긍정 단어가 들어갈지 부정 단어가 들어갈지 예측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왜?
음, 음,
어떤 문제가 나오는데?
신경은
신경변화 나오고 또 만약에 그 자리가 부정이야. 어떤 종류의 단어가 들어가면 안 돼?
긍정.
그렇지! 그럼 뭐 무슨 문제 나오겠어?
어,
그런 문제 있잖아. 문맥상 들어갈 수 없는 어휘는, 이런 문제가 나오겠지, 알겠지? 어휘 문제 나올 수 있다는 거야. 너희 학교에서 엄청 많이 내, 어휘 문제는. 저번에도 봤잖아, 사실. 문제는 해석이 안 되니까 문제였지. <laughs> 자, 자, 중요한 건 봐봐. 결국에는 동의어를 많이 알면 알수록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게 내신 시험이긴 해, 사실. 알겠지? 그래서 평소에 동의어를 많이 알아놔야 되고, 근데 동의어를 많이 알아놓은 상태에서도 못 푼 건 뭐냐? 그 자리, 그 자리가 긍정인지 부정인지 파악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결국에는 어휘 문제는 물론 동의어를 많이 알아가지고 문제 푼 것도 맞긴 하지만 문맥 파악이 먼저라고, 그잖아, 알겠지? 문맥 파악을 하면서 어, 이 자리에 긍정 단어가 들어가야 되네, 부정 단어가 들어가야 되네, 오케이, 그래서 이걸 갈아 끼워 놔야 되네, 혹은 아, 빈칸 나오더라도 오케이, 이 자리 긍정이었으니까 A에 대해서 긍정을 얘기해야 되네, 부정을 얘기해야 되네, 이걸 파악할 수 있는 순간 모든 문제 풀리기 시작한다고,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배운 게 나중에 배울 커리큘럼, 고문끝 다음에도 배우는 거야, 이거 알겠지? 고논끝 커리큘럼이라고, 알겠지? 이게 끝판왕이야. 그래서 이 문맥 파악까지 완벽하게 되잖아. 신정고 특히 문맥 파악 문제 많이 나와. 변형도 많이 되고, 알겠지? 변형 많이 되면서 뭐- 변형 많이 되는 문제에 대응력이 올라간다고, 알겠지? 뭐냐? 모의고사 풀듯이 잘 풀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문맥 파악도 제대로 되고, 알겠지? 그러니까 빠르게 커리큘럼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아, 왜 이렇게 세냐, 오늘따라. <laughs> 자, 그러면 내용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자, <clears throat> 자, 어, 몇 번 문장부터 볼 거냐면, 자, 이 번 문장 바로 해석 한번 해볼까? 스톱 먹음. 삼.
아, 이게 영어로 보면 뭔 뜻인지는 알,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는데, 한국어로 바- 번역하려니까, 네.
음. 좀 빡세? 그러면 직독직해. 그냥 그 한글 문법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 삼, 이,
음, 무서운 꿈?
어. 무슨 꿈을?
꾸,
음.
no matter how가,
그건 알아야지. <laughs> 삼. 그건 적어줬는데. 이,
어,
일. 체크. 자. 무서운 꿈을 꿨을지라도, 알겠지?
아,
오케이. 혹은 꿈이 얼마나, 꿈이 얼마나 무서웠을지라도, 알겠지? 무서웠든지 상관없이, 오케이?
네.
너는 어땠을 거다?
안심, 어,
안전하고?
안전하고,
응.
삼, 이,
어?
일. 체크. 안- 자, 후, 너무 한글 내용만 본 거 아닙니까, 이거? 자, 자, 뭐냐면, 쌤이 이번에 조금 저번하고 다르게 조금 해석을 좀 빡빡하게 볼 거야, 이번에. 알겠지? 뭐냐? 결국에는 신정고, 신정고 시험 같은 경우는 내용만 완전하게 빠삭하게 파악한다고 해가지고 풀 수 있어, 없어?
어, 없죠.
없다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적어도 저게 한글로 해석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된다고, 알겠지? 왜냐면 문 그래야 구도 분석도 된다는 뜻이 되고 그래야 문법상 저게 맞는지 틀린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봐봐. 지금 봤을 때 no matter how, 저 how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어, 얼마?
어떻게 해야 얼마나야? 얼마나지, 그치? 근데 얼마나 할 때 특징, 얼마나 할 때 특징, 저 뒤에 문장 몇 형식이야? 얼마 how 뒤에?
이영주?
이 형식이지, 그치? 봐봐. 이 형식인데 보어가 어디 있어?
앞에.
그렇지. 왜 앞으로 갔어?
음, 강조?
그렇지. 강조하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어. how가 접속사지, 그치? 원래는 접속사면서 부사 역할도 같이 한다고, 여기서.
네.
그러면 봐봐. 부사는 뒤에 있는 명사 수식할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렇지. 주어를 수식할 수 없으니까 뒤에서 수식할 수 있는 형용사 부사를 땡겨오는 거라고. 이런 걸 알아야지. 알겠지?
어,
근데 솔직히 그런 거 지금 파악이 됐어, 안 됐어?
안 됐죠.
안 됐지? 그러려면 우리가 봐봐. 이번 주부터 변형 문제 풀기 시작할 거야. 알겠지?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어차피 다 틀린 건데. <laughs> 그치? 잘 봐. 준서가 나한테 숙제를 해오려고 하는 거는 기특해. <laughs> 알겠지? 굉장히 기특하고 좋거든, 그거는. 쌤도 굉장히 높이 사고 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준서가 학원을 다니는 이유는 나한테 테스트 통과하기 위해서야? 아니면은 시험 잘 보기 위해서야?
시험 잘
그렇지. 그러면 나한테 잘 보여야 돼? 아니면 본인 자신한테 잘 보여야 돼?
나한테.
그렇지. 그럼 봐봐. 결국에는 쌤이 원하는 거는 그러면 숙제를 그냥 끝, 단순하게 끝내오는 걸까? 아니면은 이게 이해도가 완벽하게 어느 정도 된 상태로 적어도 내가 배운 파트에 대해서는 이해도가 돼 있는 걸 원하는 걸까?
뒤, 아,
그렇지. 이해가 돼 있는 걸 원하는 거겠지, 그렇지. 잘 봐. 왜냐면 필기 돼 있어. <laughs> 필기 돼 있어, 이거. 알겠지? 필기 돼 있잖아. 그때는 봐봐. 필기가 돼 있다는 건 분명히 내가 조금이라도 어, 이 부분에 조금 초점 맞췄으면 분명히 공부할 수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거지. 왜냐면 봐봐. 음, 왜냐면 음, 강의 자체는 좀 빨리 들은 거는 아, 잠깐만.
준서. 그냥 준서가 이번에 그거가 그 뭐지? 우리가 테스트를 좀 늦게 했잖아, 저번에. 그치?
네.
그러면서 강의가 조금 밀릴 수, 밀릴 수는 있었어, 알겠지? 근데 살, 살짝 밀렸나? 강의가 그래서? 토, 일 이렇게 봤지, 강의.
어, 네.
어, 토, 일 이렇게 봤단 말이야. 근데 원래는 목금토를 보기로 했던 거 기억나지, 원래. 그러면 사실 금토에 본 다음에 내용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솔직히 복습 자료 언제 끝냈어?
복습자요?
어,
일요일,
일요일에?
일요일 날에 반하고 월요일 날에.
응. 어, 그래도 잘 쪼개서 했네, 그거는. 근데 혼자 복습했어, 안 했어, 내용?
내용이요?
아, 내용, 내용 말고 그 뭐지, 문법.
문법은 저기 뭐지?
음,
맨 앞에서 관계부사랑.
네. 아, 그것만 따로 하고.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쌤이 추가적으로 하나 더 줄 거야. 뭐냐면, 자, 주제문이라 생각되거나 너가 생각했을 때 별표 쳐져 있는 거, 아니 문법 포인트라고 딱 쳐져 있는 거 있잖아. 그 문장은 해석 좀 봤으면 좋겠어, 알겠죠? 왜냐면 더 빡빡하게 볼 수밖에 없는 게 내신이야, 내신. 알겠지? 내신이고 정말 너무 중요한 상황인 거 알죠, 지금 상황 자체가. 그래서 어 진짜 잘 봤으면 좋겠거든, 나는 이번 시험. 그래서 더 빡빡하게 볼 수밖에 없어, 이번에. 알겠지? 강의 자체 잘 들어왔어. 숙제도 너무 잘해왔어, 솔직히 기특할 정도로 이번에. 알겠지? 너무 잘해왔는데 근데 중요한 건 숙제하고 끝인 느낌이야. 약간 뭔가 복습이 조금 부실했던 느낌이야. 알겠지? 그래서 혼자 복습하면서 어 이건 이런 어법 포인트네, 저건 저런 어법 포인트네, 모르면 쌤한테 물어봐. 왜냐면 질문이 너무 없어 지금. 알겠지? 오케이? 모를 만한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 부분만 잡으면 난 잘 볼 수 있을 것 같거든. 이번 대비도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극한의 효율성을 한번 내보자, 이번에. 왜냐면 강의 듣고 모르면 억울하잖아, 그것도. 사실 솔직히 강의 듣는 거 빡세 안 빡세?
박스요.
그렇지, 빡세지. 시간 많이 뺐잖아, 사실. 근데 강의 들었는데 머릿속에 안 남아. 빡쳐 안 빡쳐? 그렇지, 빡치잖아 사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필기한 거를 조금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어느 부분 내가 알아야 되지? 한번 다시 확인해 보면서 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이해되죠? 그래서 어, 이 부분 해석 한번 해볼까? 이 부분 해석 되나 안 되나 확인했으면 좋겠고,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재시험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어, 재시험 준비하고 쌤한테 다시 오는 걸로 합시다. 알겠죠? 이해되죠? 오케이. 자, 괜찮아. 알겠지? 괜찮다고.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한 번씩 어차피 이런 상황이 있잖아. 내신 기간 되면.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중요한 거는 어, 나 못하네. 이러고 쪼다처럼 있어야 돼? 아니면은 이걸 극복하려고 해야 돼?
뭐가
그렇지. 그게 쌤반 학생이다. 원래 알겠지? 그게 내 반 학생들이고 그걸 최대한 극복하려고 하고 이 부분 어떻게 잡을까를 고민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지? 나하고 같이 이거 알겠지? 쌤도 고민해줄 테니까 쌤이 그래서 플래너를 계속 매일 이거 <laughs> 개빡세게 학생 많은 거 알지? 나 개빡세게 하는 이유가 이거라고 쌤도 알겠지? 오케이? 플래너 짜줄 거고 그리고 해석 못하겠는 부분이 있으면 쌤한테 얘기해. 알겠지? 쌤이 전부 다 잡아줄 거니까 알겠지? 왜냐면 쌤은 지금 울산외고 전교 일 등에 있거든 지금. 근데 걔 하는 게 막 실력이 준서하고 차이, 차이가 많이 나냐 그러진 않아 생각보다. 알겠지? 내가 구두 테스트 하는 거 봤을 때 제시문도 많이 나오고 그래도 근데 심지어 걔도 에센셜이거든? 근데 차이는 뭐냐면 내신기한테 엄청 많이 물어봐. 엄청 많이 물어봐. 쌤 이건 해석 어떻게 돼요? 이거 이렇게 해석 안 해도 되지 않아요? 다르게 해석해도 되지 않아요? 어 이건 문법상 이것도 될 것 같은데 왜 돼요? 이거 엄청 많이 해. 근데 우리 우리는 사실 그거잖아. 강의 듣고 끝! 이거잖아. 솔직하게 얘기하면. 숙제 숙제 끝났다 끝! 아유 할 거리 다 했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그치? 알겠거든. 그건 내 이해는 되거든 내가. 근데 내신을 보기에는 그렇게 좋은 그건 아니다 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조금 더 파고드는 습관 가졌으면 좋겠어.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쌤이 숙제를 하나 더 줄 거야. 그러면 다음 주까지 알겠지? 이번 주 플랜 쌤이 보내줬지?
네.
플래너 보내줬는데 어 변형 문제 풀고 그냥 변형 문제 풀고 끝낸 게 아니라 각 변형 문제 풀자마자 오답 노트까지 하세요. 거기 알겠지? 오답 노트까지 하고 첫 번째로. 두 번째, 이번 주 일요일까지 질문거리 못해도 한 과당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생각해 놓은 다음에 일요일 날 나한테 진짜 싹 다 질문하게. 쌤이 그걸 하나하나씩 다 답변 달아줄게. 알겠지? 오케이? 나 쉬는 날인데 주는 거다. 알겠지? 오케이? 물론 너한테도 쉬는 날일 수도 있는데 이제 내신기니까 쉬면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요.
연휴 끝났다. 알겠지? 오케이? 할 수 있겠죠? 오케이. 궁금한 있으면 쌤한테 물어보고 쌤이 전부 다 잡아줄 테니까 그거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오케이.